좋아요. 좋아요. 자, 이렇게 지혜로운 답변해 주시는 당신은 누구신가요?
저는 얘 친구이고, 음, 얘 동, 동료이고,
음흠. 음,
얘 수호천사고, 이 아이를 너무 사랑해.
좋아요. 좋아요. 혹시 이름 있으신가요? 좋아요. 어쨌든 우리 씨가 어떤 역할을 주나요?
음, 제가 얘한테 느낌을 줘요.
아하, 좋아요.
근데 얘는 너, <laughs> 너무 잘 느껴요.
아유, 그러니까요. 자, 어쨌거나 당신을 더 자주 느끼고 교감하려면 어떻게 보는 게 좋을까요?
얘는 그 과정을 맨 땅에 헤딩하듯이 여기까지 그걸 어떻게 느껴야 되는지 알아왔거든요. 그 알 수 있게 되는 거는 얘가 아프기 때문이에요.
음, 아하,
그러니까 얘는 많이 아플 수밖에 없는 게 아프고 나면 <laughs> 너무 늘어 있어요.
음,
너무 늘어 있고 아프고 나면 이렇게 직관이 제 목소리를 되게 잘 듣고 그리고 <laughs> 아프고 나면 너무 내면적으로 탄탄해지고 얘는 <laughs> 그게 너무 발달돼 있어서 그냥 얘를 쟤한테 시련을 안 줄 수가 없어요.
음, 아하, 음, 아이고,
그래서 그냥 얘는 그냥 추, 그냥 주는 대로 먹어오면 돼요. <laughs> 이제까지.
음,
그래서 음, 그냥 네가 하던 대로 해. 그냥 너한테 주어지는 거 다 옳다는 거 알고 있고 얘는 충분히 알고 있고 그리고 얘가 되게 웃긴 게 그 좀 힘든 와중에도 제 목소리를 귀신같이 알았지.
음,
그러니까 힘들면 더 잘 알아채요. 그러니까 그걸 안 줄 수가 없네.
음, 그래요. 자, 이제는 이렇게 힘들지 않고도 그 느낌을 알아채고 들으려면 어떻게 보는 게 좋을까요?
음, 이번이 마지막이야.
이 번이. 아하.
너 지금 더, 더 올라갈 데도 없어.
음, 좋아요.
이번이 마지막이야.
그래요. 앞으로도 늘 이렇게 함께하고 도와주실 거죠?
네.
그래요. 감사드리고요. 혹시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세상에 비슷한 괴로움과 고통을 겪는 사람들에게 전할 말은 따로 없으세요?
그게 조금 차원이 달라요.
음, 음, 음,
얘는 그, 그 어려움이 자기한테 어떤 의미가 되고, 그리고 어떤 어려움도 자기가 뭘 얻어야 되는지를 결국 찾아내서 백 점으로 가거든요.
음, 음,
근데 그걸 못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찾지 못하니까 같은 자리에서 헤매는 거예요.
그래요. 사실 이제 이렇게 몸이 아픈데 병원에서 원인도 없다는 사람, 그런 고통에 괴롭는 사람들, 그래도 조금이라도 힌트를 준다면 어떤 힌트를 주고 싶으세요?
내면의 소리 좀 고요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너무 시끄럽거든요. 그러니까 바른 소리를 분명히 그 사람들한테도 다 하- 해주고 있어요. 어디로 오라고, 어떻게 하라고, 그리고 어떻다고, 좋다고, 사랑한다고 얘기를 해주는데 너무 시끄러워서 들을 수가 없어.
음흠, 음, 음. 에이구, 그래요.
네.
또 잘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혼자 있는, 혼자서도 즐거운, 혼자서도 자유로운 그 말이 맞을 것 같아요.
음, 혼자서도.
혼자 있어도 완전한 그 연습을 하면 정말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아하, 음, 그래요. 근데 바로 그 점에서 또 어떤 사람들은 혼자 있으면 외롭다고 느끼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 외로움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게, 그게 제일 말하자면은 일 단계예요.
아하,
그 단계가 일 단계고 거기를 못 벗어나니까 계속 이러는 거예요. 그 일 단계가 지나면 어, 이제 혼자 있는 게 가장 완벽하고 완전하고 자유로운 거죠.
아하, 음, 그래요.
근데 사람들이 계속 거기에만 머물러 있는 거.
좋아요. 어쨌든 그런 외로움 일 단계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봐야 되는 걸까요?
아파봐야 돼. 그러니까 외로워 봐야 돼.
아하,
그러니까 외로움의 끝을 좀 한번 봐야 돼.
아하,
그럼 깨져요.
그래요.
그리고 사람들이 놓치는 게 있는데
음,
외로움도 살아있기 때문에 느끼는 거예요.
살아있기 때문에.
네.
아,
고통도 살아있기 때문에 느끼는 거예요.
아하, 그렇군요. 그런데,
그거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그게 내가 내일 없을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그걸 외로움이라고 느끼지 않을 거예요.
음, 아,
아쉽고 아련하고 안타깝고 가슴에 이고 그걸 외로움이라고 할까요?
아, 아, 아하. 아, 너무 지혜로운 답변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왜 우리는 굳이 이런 고통스러운 감정들을 겪어야만 하는 걸까요?
그거는 아까 소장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음흠.
잘 되기만 하면 거만해져요.
음. 아하.
그러니까 인간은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요.
욕망이 있고 감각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인간한테 평온을 줄 수가 없어요. 주고 싶어도.
음,
그래서 여기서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어려운 와중에 평온함이나 자유로움이나 완전함을 느낄 수 있으면 사실 차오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음. 아, 그렇군요.
도를 닦아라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힘듦 속에서도 단단해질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럼 그건 괴로움이랑 외로움이랑 좀 얘기가 달라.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젠 이런 괴로움과 고통을 어떤 마음 자세로 맞이해야 할까요?
음, 나한테 올 것, 그러니까 올 것이라는 게, 음, 지나가다가 A를 만날 수도 있고 B를 만날 수도 있고 A 건물을 만날 수도 있고 B 건물을 만날 수도 있는데 지나가는 거야.
음, 음, 지나간다.
근데 조금, 조금 영리한 사람들은
음.
지나갈 때, 아, 내가 잘못해서 내가 이런 운명이라서 온 게 아니라 그냥 온 거에 우연히 왔는데 그거 나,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
아, 좋아요. 바로 그 점이에요.
그게 문제예요. 그걸 어떻게 반응, 액션을 하느냐, 리액션을 하느냐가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음,
그냥 온 건데, 아, 나 무슨 죄를 졌지? 나 전생에 <laughs> 무슨 죄를 졌나?
음, 음, 음,
내가 나쁜 짓을 많이 했나? 그냥 온 거예요. 거기를 과하게 반응하지 않고 그냥 그 건물을 지나면 끝인 거예요.
음.
그럼 그 건물은 다시 오지 않아요.
아하, 그래요.
그냥 걸어가면 돼요. 나인 채로. 그냥 겪으면서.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다시 마주쳐야 될 수밖에 없는 건가요?
그렇죠. 그거를 겪지 않았으니까. 근데 지나왔으면 되는, 그러니까 그 A라는 건물 앞을 지나가면 되는데 그 A라는 건물이 나한테 덤빈 건 아니거든요.
겪지 않았으니까. 아,
근데 덤볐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군요. 음, 그러면 그렇게 잘 지나가는 것과 그것을 잘 지나가지 못하는 그 기준은 뭘까요?
끄달리는 거예요.
끄달린다.
내면의 목소리가 아니라 사회에서 만들어낸 목소리나 어떤 옳고 그름이나 고정관념에 끄달리는 거고, 그리고 본인의 사고방식이 너무 좁으면 잘 끄달려.
아하, 아, 고정관념. 음, 음,
여기 말이 옳다 그러면 저렇게 돼보고, 여기 말이 옳다 그러면 저렇게 돼보고.
그래요.
온전히 자기여야 그걸 그냥 잘 스쳐갈 수 있어. 아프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 다시 오진 않아.
음, 다시 오진 않는다.
올 필요가 없잖아.
좋아요. 그러면 만약에 현재 아직도 그런 고통 속에 빠져 있는 사람은 이걸 빠져나가는 방법은 뭘까요?
있잖아. 너희들 고통 속에 있다고 생각하잖아. 그치? 근데 그 고통이 왜 왔는지 조금만 한번 좀 깊게 생각해 볼래?
음,
그러니까 어, 그 인간의 관점에서 자꾸 인간을 보지 말고
음,
영혼의 관점에서 어떤 생명 그 자체의 관점에서 한번 봤으면 좋겠어.
음, 음,
자꾸 인간으로만 자기를 보니까
음,
그게 아니라 우리는 여기에 와서 생명이 닿으면 다른 어떤 걸로 변화가 될 건데 그러면 그 변화가 됐을 때 너한테 뭐가 남아야겠니?
음,
그러니까 여기 인간 삶의 이, 이 지점에 매몰돼서 그거 하나만 자식, 돈, 명예.
음, 음,
그래, 그게 여기에선 중요하다, 그치? 근데 이거 끝나면 너네는 어떡할 거니? 뭘 가질 거니?
음.
그러니까 그런 것도 조금 생각해 보면 사실 그게 더 가벼워진다.
아하, 좋아요. 너무 좋은 말씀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그렇게 생이 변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진정 남겨갈 수 있는 건 뭘까요?
그게 그거예요. 네가 그 A 건물을 스쳐갔던 너의 그 단단해지는 너의 경험, 체험.
음,
그건 너가 갖고 가는 거야.
아하,
그걸 갖고 가는 거야. 돈을 싸질러 가는 게 아니라고.
아, 그래요.
어떻게 싸질러 들고 가니? 너의 성숙함만 가져가는 거야.
성숙함만. 좋아요. 자, 그러면 이러는 성숙함을 쌓아서 우리는 궁극적으로 어디를 향하게 되는 걸까요?
음, 그냥, 그냥 자유롭고 완전해져.
음,
현실에는 완벽이 없거든?
음,
근데 거기는 완벽이 있어.
음,
감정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뭐, 제약이 없이, 육체적으로도 완벽이 있어.
아하, 아하,
여긴 없고, 거기 모든 게.
완벽이 있다. 아하, 그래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자꾸 비교를 하게 되잖아요. 누구는 저렇게 잘 살고 행복한데. 그런 비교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전해주고 싶으세요?
음, 그래. 어, 아까랑 똑같은 질문인데.
음, 그렇군요.
봐봐. 너 죽을 때 <laughs> 남보다 예쁜 거 싸갖고 갈 거니?
아하,
너, 네 육체가 없어지는 거, 음, 네 생명만 남고 너의 빛의 조각만 남는데, 그거 어떻게 싸갖고 갈래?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내, 내 얘기가 이 차원에 너무 <laughs> 머물지 마- 매몰되지 말라는 거야.
아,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시간이 되나?
뭐 남이 나를 불쌍하게 보고 내가 남보다 뭐가 되게 불행하고 그거 싸갖고 가니?
음,
싸갖고 가니? 만약에 네가 이거를 믿는 사람이면은 그럼 너가 다른 차원으로 어떻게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러니까 뭐 갖고 갈 건데?
음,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는 왜 굳이 이런 차원에 내려와서 이 고생을 하는 걸까요?
음, 완벽해지려고. 그 완벽이라는 게 완전한 자유 같은 거야.
완벽해지려고. 음, 음, 음.
완전한 자유 같은 거야.
그렇군요. 좋아요. 자, 이제 시간이 좀 많이 돼서요. 이렇게 세상을 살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꼭 전할 말이 있다면 어떤 말을 마무리로 정하고 싶으세요?
니네가 몰라도 정말 너네 되게 사랑받고 있어.
음,
그리고 막 가슴을 아슬아슬하게 널 막 지켜보고 지켜주고 있어. 그걸 모르니까 아 그게 좀 이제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느낌.
아, 그렇군요.
나도 답답해. 얘는 잘 알아듣거든.
음,
근데 얘도 너무 아프니까 이제 알아듣게 되고 <laughs> 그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알아듣는 애라서 아프게 할 수밖에 없었어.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신체적인 고통에, 통증에 괴로워하는 사람들에게 꼭 전할 말이 있다면 어떤 말을 전하고 싶으세요?
있지. 어, 선물 같은 거야.
음,
너 그 건물을 지나고 나면 너무 자유로워질 거야.
음, 아하,
너무나 자유로워질 거야. 그 행복과 기쁨은 말할 수 없을 거야.
아하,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정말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앞으로 남은 삶을 살 현재 씨에게 꼭 전하거나 강조할 말 있다면 이제 마무리해 주시겠어요?
야, 있지, 너 <laughs>
음,
잘했어.
그래요.
그리고 음, 네가 되게 자랑스러워.
음,
그리고 너 잘할 거 알아? 응, 괜찮아, 괜찮아.
그래요. 앞으로 이렇게 늘 함께하고 이끌어주고 도와주실 거죠? 네. 그래요. 그 마음으로 우리 현재 좀 꼭 안아주시겠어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체험했던 여러 장면들 중에 본인에게 가장 좋았던 장면을 다시 봅니다. 하나, 둘, 셋.
얘가 그 미래에서 얘기를 해주는 얘가 정말 가까운 친구 같아요.
음. 아하, 그래. 그런 느낌 어때요?
그냥 얘는 나예요.
아, 그렇죠.
네, 난데, 난데 조금 더 멀리서 객관적으로 잘 보는 아이예요.
그래요. 그렇죠.
네.
그 느낌을 더 깊이 느껴보세요. 그렇게 늘 함께하고 공존하고 있는 그 느낌, 여기 오른쪽에 잘 정해둘게요. 네.
조금 멀리 보면, 아, 살 길이 보여.
음, 음. 그렇죠. 바로 그.
이 아이의 시선으로 보면, 아, 아, 어, 좀 견디고 나가고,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더 알게, 되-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 느낌을 더 깊이 느끼시고 당신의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모두 느끼게 푹 빠져 느껴보세요. 자, 이 좋은 느낌으로 가득 채우고 이제 제가 다섯 가지 세 들어갈 거예요. 기분 좋고 상쾌하게 이 좋은 느낌으로 깨어나도록 합니다. 깨어납니다. 하나, 다섯, 심호흡 크게 하시고 이제 놓으셔도 됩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